행사에 참석해주신 내외빈 및 소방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홍천 남성의용소방대 방호부장 엄봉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전! 네, 11번째를 맞이하는 본대회를 축하해 주시기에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들께 감사드리며 시작에 앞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민영 홍천 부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신도현 강원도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영록 홍천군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홍천군의회 나기호 최희경 군의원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다음 지방선거 당선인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영재 홍천군수 당선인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용준식, 황경화, 이광재, 김광수, 용준수 군의원 당선인을 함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호열 군의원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이어서 전영환 NH농협 홍천구 지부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박유봉 홍천군 산림조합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영국 영기미면 농협조합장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사재문 화촌농협조합장님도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심영주 홍천농협 협동조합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이일영 홍천시협협동조합 이사장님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이강권 홍천군 새마을지회 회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박경환 홍천군 이장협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맨 끝에 계십니다. 백용길 홍천군 자율방범대 연합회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김하자 홍천군 여성단체 협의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은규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 교장선생님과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최소영 홍천군 도시재생센터 센터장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소방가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해주시는 정재덕 홍천소방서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순석 강원도 남연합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직 도착을 못하신 것 같습니다. 이우인 강원도 여자연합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최도철 고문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해주시는 김상호 홍천군 남자연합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영복 홍천군 연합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18개 시군 연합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모두 일어나셔 일괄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홍천읍 10개 읍면 24개대 남녀 의용소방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어서서 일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내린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대표 관광놀이터 홍천, 풍요로운 행복 창조도시 홍천, 홍천군 지역 내고장 안전지킴이 역할을 하는 570여 명의 홍천 의용소방대 축제 한마당인 제11회 홍천군 의용소방대연합회 소방기술경연대회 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단상 맞은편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녹음 반주에 맞춰 1절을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순직 소방가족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홍천소방서 여성의용소방연합회 이영복 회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넓은 땅 아름다운 고장, 저희 고장에서 제11회 의용소방대 기술경연대회가 개최됨을 축하드리면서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11회 의용소방서 의용소방대 연합회 소방기술 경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홍천소방서 의용소방대연합회 발전에 기여한 의용소방대원에 대한 감사패 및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김상호 홍천소방서 남성의용소방대연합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홍천군 의용소방대 연합회장 김상호입니다. 행사에 함께해 주신 내빈과 18개 시군 연합회장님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홍천군 10개 읍면 의용소방대 대장님을 비롯한 700여 대원 여러분에게 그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두 안전한 홍천군을 위해 언제 어디서든 헌신 봉사할 수 있는 준비를 더욱더 공고히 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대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
이어서 홍천 군민이 안전하고 유익한 생활을 즐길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홍천소방서 정재덕 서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천 소방서장 정대동입니다. 오늘 그 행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주신 박민영 홍천 부군수님, 신도영 강원도의회 부의장님, 박영록 홍천군의회 부의장님, 홍천군의회 치희경 나기호 의원님, 신영재 홍천군수 당선인님, 전영환 농협중앙회 홍천 지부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남녀연합 회장님을 비롯한 의용소방대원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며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대원님께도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개최되는 제11회 소방기술경연대회는 여러분을 위한 자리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갈고 닦으신 화재 진압과 응급처치 기술을 유감없이 발휘하시고 대원 간의 화합과 웃음의 한마당 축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대한민국 대표 건강놀이터 풍요로운 행복창조도시 홍천군을 역하고 계시는 박민영 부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의용소방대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11회 홍천군 의용소방대 연합회 소방기술 경연대회에 함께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기술 경연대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홍천군 의용소방대 연합회 김성호 회장님과 여성의용대 이영국 대장님을 비롯한 지역 대장님과 대원 여러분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생명과 재산을 구하기 위해 헌신하시며 오늘 행사에 많은 도움을 주신 홍천소방서 정재덕 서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 함께 자리를 해주신 신영재 홍천군수 당선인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위험에 처하면 제일 먼저 의용소방대와 119를 찾습니다. 특히 국민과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하는 의소대의 역할은 무엇보다 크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화재 현장은 물론이고 마을 대소사와 국민들이 고충이 있는 곳이면 언제 어디든 달려가 주셨습니다. 그동안 우리 소방가족 여러분의 헌신과 노고에 감사를 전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국민을 위해 희생과 봉사를 하시는 이웃 소방대원 여러분, 국민이 가장 가까운 이웃이자 진정한 영웅이십니다. 앞으로도 안전한 홍천을 만든다는 긍지와 정신으로 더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홍천의용소방대의 더 큰 발전과 대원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홍천군의회 박영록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홍천군의회 부의장 박영록입니다. 녹음이 스쳐가는 아름다운 계절에 제11회 홍천소방서 의용소방대연합회 소방기술 경연대회를 성황리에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평소 존경하는 정재덕 홍천소방서장님, 김상호 남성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 이영복 여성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 그리고 각 읍면 의용소방대장님을 비롯한 의용소방대 가족 여러분, 그동안 이웃의 안전과 재난보호를 위해 오로지 희생정신으로 헌신해오신 의용소방대원님들과 소방공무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영예로운 상을 받으신 수상자께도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군은 다른 지역보다 면적이 더욱 광활하여 대원 여러분께서 많은 고생을 하고 계신 것을 우리 군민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대원 여러분께서도 자부심과 긍지를 갖고 열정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무쪼록 오늘 의용소방대원들의 대축제를 통해 평소 연마하신 소방기술 경연에 모두 훌륭한 성적을 거두시기 바라며 오늘 하루 모든 시름을 잊으시고 대원님들 간에 유쾌하고 신나는 화합의 자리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강원도의회 신도현 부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의회 부의장 신도현 의원입니다. 오늘 개최되는 홍천소방서 의용소방대 소방기술경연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의 성원으로 홍천 공무원으로 40년을 근무를 하고 강원도의회 의원으로 8년간 근무를 하고 이제 6월 30일이면 도의원직을 떠나게 됩니다.
이제 몸은 도의원직을 떠나지만 마음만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소방기술경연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홍천소방서 연합대의 무궁한 발전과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강원도 9천여 명의 의용소방대 수장이신 이순석 강원도 의용소방대 연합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의용소방대 부장 이순석 인사드리겠습니다. 앉아있는 게 지루하시죠? 제가 봐도 지루할 것 같아요. 제가 한 말씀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홍천 의용소방대연합회 11회 기술경연대 축하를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 날입니다. 즐겁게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다음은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김상호, 이영복 연합회장님은 앞으로 나오셔서 우승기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우승팀인 홍천읍 의용소방대에서는 우승기를 반납해 주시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제반 경기 규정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히 대회에 임할 것을 다짐하는 선수선서 대표가 있겠습니다. 김상호 이영복 연합회장 다시 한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홍천소방서 남녀의용소방대연합회 대원 일동은 제11회 홍천소방서 의용소방대연합회 소방기술경연 및 한마음대회에 참가함에 있어 대원의 화합과 장려를 도모하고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다짐하며 앞으로 지속적인 소방기술을 연마하여 지역 재난 예방과 대응 활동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2년 6월 23일 선수대표 홍천 남성 의용소방대 신상훈,
홍천 여성 의용소방대 이희영.
네, 단상 위로 올라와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락되신 분을 오랜 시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11회 홍천소방서 의용소방대연합회 소방기술경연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